객관적이고 분석적인 시선으로 정치권의 쟁점을 들여다봅니다. 여의도 정치외전 최병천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정옥임 전 새누리당 의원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 민주당이 정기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가졌습니다. 40분에 걸쳐서 윤 정부 실정 비판이 이어졌는데요. 윤 대통령은 벌거벗은 임금님이다. 또 헌법을 유린하고 있다. 민심을 계속 거역하면 불행한 전철을 밟게 된다. 이렇게 이제 탄핵을 간접적으로 언급을 하기도 했는데요. 박찬대 원내대표의 교섭단체 대표 연설, 특히 이제 오늘 좀 어떤 부분, 어떤 연설에 좀 주목을 하는 게 좋을지 먼저 정 의원님께 먼저 여쭤볼까요?
네, 그 40분 동안 연설을 하면서 독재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네.
지금 민주당 주도의 그 입법 독재를 말하지만 정작 독재를 하는 주인공은 대통령이다, 뭐 그런 뉘앙스로 주장을 하는데요. 지금 민주당의 정치적 의도가 거의 드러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얼마 전에 또 뭐 계엄 시도와 관련해 갖고 또 상당한 그 난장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민주당은 지금 탄핵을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 점점 더 분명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야당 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할 때 소위 대통령을 비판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거의 상례처럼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자체가 논란이 되기도 그랬는데, 심지어 박찬대 원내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이 불행한 전철을 밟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대통령이라는 표현을 48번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야당 의원들은 박수를 치고 여당 의원들은 또 성토를 하고 이런 분위기가 다시 한번 되풀이 됐는데요. 제가 볼 때 지금 그 상당히 야당 의원의 수가 많고 또 실질적으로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당히 낮고 또 논란 있는 쟁점들이 계속 부각되다 보니까 실제로 민생 이슈라든지 정말 정작 국회의 장에서 해야 될 논의보다는 소위 대통령의 포커스를 맞춰서 또 한 번 성공한 탄핵을 이뤄보겠다라는 정치적 의도를 이제는 공공연히 표출하는 게 아닌가, 그런 우려가 생겼습니다.
네. 네, 뭐 결국은 오늘 그 박찬대 원내대표의 연설은 포인트가 탄핵이었다.
탄핵까지는 좀 과한 해석일 수 있긴 한데 최소한 어떤 대통령 비판을 하는 것 자체는 상수를 하더라도 헌법을 위반하고 있다는 강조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여러 가지 면에서 뭐 헌법 몇 조가 어떻고 영토 조항이 어떻고 다양한 것들을 걸면서 이제 국민의힘 쪽 분들이 보기에는 이거 탄핵을 위한 빌드업 아니야?
네.
또는 이제 기자분들 일부도 이제 저한테 이러저런 문의를 하면서 이거는 뭐 탄핵을 위한 빌드업인지, 그래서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이제 좀 뭐랄까 좀 안 좋게 보는 분들은 해석될 여지가 있을 수도 있는데, 실제로 저는 민주당이 탄핵을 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현재 대통령 탄핵에 대한 발의 요건은 국회 과반이 발의하고 3분의 2가 찬성하면 대통령 탄핵이 성립이 되는데, 민주당은 원래도 현재 172석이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탄핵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발의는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나 한국 정치사에서 대통령 탄핵은 두 번 있었는데, 노무현 대통령 때랑 박근혜 대통령 때인데 두 번 다 한 번은 엄청나게 큰 역풍이 불었었고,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는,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민주당이 먼저 탄핵을 주장한 것은 아니었고, 민주당은 어떤 뭐 그 거국 내각이라든가 대통령의 좀 진솔한 사과라든가 이런 걸 원했는데 점점점 뭔가 그 박근혜 대통령이 대응을 좀 부적절하게 하면서 여론이 점점 점점 올라가가지고 어느 순간에 이제 국민들 여론이 80% 이상 가까이가 이제 탄핵에 찬성하는 여론으로 바뀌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두 번의 탄핵을 관통하는 가장 노무현 대통령 시절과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관통하는 것은 결국 국민 여론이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소한 70% 이상 정도가 그래서 찬성을 해야지 그게 이제 통과가 되고, 대통령에 대해서 인기가 떨어지거나 대통령에 대한 비판적인 여론이 있는 거랑 탄핵을 찬성한 건 차원이 좀 약간 다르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그거를 민주당이 저는 모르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현재까지는 압박용 성격이 좀 더 강한 것 같다. 그래서 약간 기싸움이라 그럴까요? 압박용 성격이 강하고, 탄핵을 실제로 민주당이 발의하면 민주당이 오히려 좀 역풍을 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발의할 가능성은 현재로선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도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 위반 그 사항들에 관한 자료들을 현재 수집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직접 공개적으로 언급을 했거든요. 탄핵이 과연 좀 현재 전국에 이게 어느 정도 차원의 어느 정도 수위로 좀 올라갈까요?
저는 조국혁신당도 이제 지난 총선 때 많이 얘기했었잖아요. 그리고 뭐 3년은 너무 길다 이런 것도 이제 뭔가 윤석열 정부의 조기 종식을 아예 표방하셨었는데, 그러나 실제로 그것을 약간 레토릭 비슷하게 얘기를 운을 띄우는 건 하지만 실제로 뭔가 민주당한테 공동 발의를 제안한다든가 실제로 법안을 만들어서 이렇게 돌리는 작업을 한다든가 그런 거를 구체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한편으로는 어떤 지지층, 뭔가 이런 적극적인 지지층한테 어필하고, 또 한편으로는 약간 기싸움이라 그럴까요?
네.
대여 압박용 이런 성격이 훨씬 더 아직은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교섭단체 연설에서 여야 의정 비상협의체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어제 오늘 한동훈, 이재명 대표가 잇따라 응급의료 현장을 찾았고 또 여당에서도 정부 인식과 대응에 성토 목소리는 나오고 있지만 정부는 정작 응급실에 문제가 없고 추석 연휴에도 별다른 이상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했고 환자가 떠난 전공의 탓이다. 이런 입장입니다.
다른 어떤 그 정치적 쟁점보다도 의료 대란 민심이 향후 전국에 이제 앞으로도 한동안 계속 변수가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좀 이 흐름이 좀 어떻게 될까요?
이제 추석이 되면은 응급실 상황이 더 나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런데다가 당장 지금 다치지 않더라도 어르신들이 가족 중에 있다거나 또는 대체로 요새는 아픈 사람이 가족에 한두 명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자기가 직접 몸으로 부딪히게 되면은 그 불만이 굉장히 비등해질 수밖에 없는 이슈예요. 이거야말로 민생 이슈입니다. 그런데 지금 의료계와 정부가 국민의 어떤 생명과 건강을 인질로 이렇게 기싸움을 벌이는 것이 과연 맞는 일이냐. 그리고 아마 당장 병원에 가서 제대로 치료를 못 받으면은 국민 대다수가 의사들을 원망하겠지만 그 다음에 원망할 대상은 정부예요. 그런 차원에서 이 일을 과연 이렇게 끌어야 되는가.
네.
저는 사실은요, 이 의료 대란 민심으로 전국에 어떤 결과가 주느냐 이전에 그러면 이 문제를 당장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지금 묘수가 안 나오고 있잖아요. 단지 한동훈 대표가 2025년은 이미 입시 정원이 결정됐으니까 불가피하다 하더라도 2026 정원과 관련해서는 원점에서부터 논의하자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현실적으로 그거 외에는 대안이 과연 있을까 싶은 데다가 당장 이렇게 큰 명절이 다가오면은 응급실을 찾는 환자 수가 훨씬 늘어난다 그럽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대치 강국을 만든다 하더라도 그 추석 명절 며칠만이라도 대치를 풀어서 의사들이 지금 의료 현장으로 돌아오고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자신들의 목소리를 더 키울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다가 오늘 그 총리의 발언 중에 요번 이런 상황에서 가장 큰 잘못을 한 사람들은 전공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또 복지 차관이 또 그 민심을 자극하는 발언을 계속해서 하더라고요.
네.
애초에 의료 대란이 날 때 의사를 의세라 했느니 해가면서 굉장히 감정적인 대립이 이루어지다가 지금은 완전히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치킨 게임으로 가고 있는데요. 일단 이렇게 함으로써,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정부에서 적어도 의사들로 하여금 협상의 테이블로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이들로 하여금 명예롭게 좀 내려놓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려면은 이 의료 대란에 책임 있는 실무 그 관료들 있지 않습니까?
네.
고위 관료들, 이 사람들 교체해야 된다고 봐요. 그런 걸 한 다음에 전국에 이게 어떤 변수가 되느냐 해야지, 지금 이런 상황으로 추석까지 가잖아요. 이것처럼 무책임하고 비인간적인 이러한 사람들은 없다라는 비난을 정부와 의료계가 같이 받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정부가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구도라는 경고를 안 드릴 수가 없어요.
네네. 의사들이 한시적으로 추석 연휴라도 이제 좀 응급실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이제 명분과 대책을 시행을 해야 의사들이 이제 좀 반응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건데, 오히려 그 정부는 이제 전공의 탓이다 이렇게 더 강경 드라이브로, 대통령도 내년 이제 의대 증원은 확정이다 이런 최근에 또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추석 연휴 당장 걱정이 됩니다. 이 뭐 먹거리 때문에 뭐 좀 아파질 수도 있고, 또 이제 뭐 또 식구들끼리 더 이제 모아지면 코로나도 지금까지 계속해서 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응급의료실을 지키고 있는 분들이 뭐 통상적으로 한 10명에서 4, 5명 또는 뭐 5, 6명 빠져가지고 10명의 의사가 지키던 거를 뭐 3명, 4명, 5명 지키는 병원이 허다하고, 오늘 이제 뭐 그 한국일보라든가 동아일보라든가 이런 경향신문 이런 데서도 이제 의료 응급실 현장에 대한 취재 기사가 되게 많이 나왔는데 22군데 병원을 또 달아당기다가 어느 이제 2살짜리 여아가 의식불명 상태에 떠돌아다녔다, 생겼다라는 그런 이제 안 좋은 뉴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다만 이제 대통령과 정부는 마치 아무 일 없이 모든 게 다 원활하다가, 대통령의 표현이죠. 지금 의료 현장은 다 원활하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다라고 말하는 거는 좀 약간 이제 안드로메다식 인식을 좀 하고 계신 측면이 있는 것 같다. 다만 이 이제 전공의들이 떠났는데 이게 이제 뭔가 이거를 스탑 하면 전공의들이 돌아올지는 이제 그거는 이제 완전히 어떤 의료 그 윤석열 정부가 표방했던 걸 완전히 뭐랄까 패배를 자인하는 꼴 또는 실패를 자인하는 꼴처럼 될 수 있어가지고 얼마나 이 묘수가 될지는 좀 약간 잘 모르겠어요.
네.
다만 지금 앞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평소에는 우리가 명절이 아닐 때는 외래도 있고 응급실도 있는데 명절 때는 갈 데가 응급실밖에 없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통 한 2배 가까이 몰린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정부는 공보의 및 군의관 한 200여 명 정도를 투입하겠다는 건데 그것도 뭐 이렇게 그 뭐 긴급하게 쓸 수는 있는데 과연 그걸로 충족될 수 있는 건가? 그런 점에서 뭔가 좀 정부가 이 과정에서 양보할 건 좀 양보하고 타협의 지점을 찾으려는 거. 그러니까 완전히 뭐 정부가 뭐 이렇게 항복하듯이 하진 않는다 하더라도 그 이제 전공의들도 돌아온 명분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 좀 포인트를 맞춰서 검토 같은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군의관들로 채우더라도 평시 이제 응급의료 현장의 그 인적보다는 숫자보다는 이제 부족하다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또 적응하는 시간도 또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렇죠.
어쨌든 이제 다음 주 이제 주말이 바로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는데 전혀 이게 이 정국이 풀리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편 야5당은 네 번째 순직 해병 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 대법원장이 특검을 추천하지만 야당에게 거부권이 있다는 게 이제 그 핵심인데요. 특히 이제 대법원장이 특검 후보 4인을 국민의힘이 이제 추천을 하면 야당이 그중에 4명 중에 2명을 압축한다. 이 이제 조항 때문에 국민의힘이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전히 그 야당이 한동훈표 특검을 주장하는 그 일부를 수용하고 주장하는 이유, 그리고 이제 한동훈 대표는 시간을 좀 끌고 있는 그런 이제 모양새입니다. 양당의 그런 의도 좀 어떻게 읽을 수가 있을까요?
한동훈 대표가 최근에 그 여야 대표 회담도 그렇고요. 지금 그동안의 행보를 보면은 원내 그 당 장악이 아직은 어렵구나라는 것을 보여주는 여러 가지 방증들이 있어요. 심지어는 뭐 대표회담에서 내 처지라는 표현을 썼다는 등 뭐 야당의 주장이 나오는데 확인할 길은 물론 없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본인이 대표 경선 이전에 분명히 제3자 추천을 통한 특검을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그 야당의 특검법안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시간을 끄는 모양새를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거는 당 장악이 아직은 되지 않았다라는 측면과 더불어서 야당이 말이에요. 한동훈표 특검을 수용한 게 아니잖아요. 일부를 수용, 그러니까 뭐 제3자 운운하는 부분만 수용하고 거기다가 자신들의 거부권을 끼워가지고 야, 이거 당신이 한 거니까 받으라 그러면은 그거를 받겠습니까?
개정안을 놓은 것이죠. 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소위 한동훈 대표가 얘기한 그런 정확한 틀의 그런 특검법안이 아닌 한 한동훈 대표로서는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시간적 공간적 여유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야당이 정말로 특검을 구체화할 그러한 진정성이 있다면 정말 한동훈 대표가 후보 시절에 말했던 그러한 어떤 가장 정확한 의미의 제3자 추천의 특검 법안을 제시하는 것 외에는 한동훈 대표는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이 받아들일 생각도 없겠지만 현실적으로 자기가 그걸 가지고 자기 당 내의 의원들을 설득할 그런 지금 위치가 아직까지는 아니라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지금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시간을 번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그 본인의 생각에는 변함이 없다 이런 정치적인 레토릭과 함께 그 자신의 결정의 어떤 공간을 확보하려고 그러는데 한동훈 대표로서도 자기가 그러면 어느 시점에서 이거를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은 오히려 국민들에게 진정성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하는 특검 법안의 초안은 이것이다라고 제시하면은 그 진정성이 받아들여질 텐데 과연 그럴 만큼의 그런 단안을 본인이 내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정치를 아직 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저도 한동훈이라는 정치인을 본 지 얼마 안 돼서 그것까지 제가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네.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했고 또 이제 박종훈 의원, 한동훈 대표의 이제 측근으로 여러 방송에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 오늘도 이제 출연을 해서 뭉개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이제 썼거든요.
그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는데요. 그래도 이제 그 소위 한동훈 대표의 그 워딩이 있잖아요. 그 워딩 가운데 굉장히 이렇게 거친 워딩이 있는데 마치 또 과거의 검사 시절에 그래서 그 측근들도 그런 말을 액면 그대로 전하는 건지 아니면 자기가 또 다시 각색해서 전하는지 모르지만 뭉갠다 같은 표현은 좀 안 했으면 좋겠고요.
네.
순직한 채해병과 관련된 특검은 우리 그 민심이 볼 때 굉장히 엄중하고 마음 아프고 진실을 알고 싶어하는 그런 사안이거든요. 그리고 그 한동훈 대표로서는 사실은 그 비대위원장 시절에 말이에요. 예를 든다면은 뭐 김포 고향과 관련해 갖고 이제 서울이 될 것입니다 할 때 굉장히 자신 있게 제가 다 알아서 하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목련꽃 얘기를 했던가요? 봄이 오면은 분명히 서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어쨌든 선거에 졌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있지만 그래서 오히려 자기 말에 신뢰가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게 우선이지 한동훈은 뭉개지 않습니다. 지금 그렇게 100번을 얘기한다 그래서 그게 과연 얼마만큼 설득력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해병대원 특검법을 둘러싼 여야 공방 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사실 이제 한동훈 대표를 민주당이 이제 압박하는 걸로 볼 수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는 민주당이 대법원장이 4명이 추천을 하면 그중에 이제 2명을 민주당이 고르는 방식인 거죠.
네.
민주당과 다른 야당이 협의해가지고.
네.
그리고 또 하나가 민주당이 전체 4명 모두에 대한 거부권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추천권은 대법원장한테 주는 모양새고 한동훈 대표가 주장했던 그리고 민주당이 선택권을 가지는 거에 해서 약간 완전히 기존 민주당도 아니고 완전히 한동훈 대표 것도 아닌 약간 중간쯤이라 그럴까요?
네.
그러나 이제 한동훈 대표 주장이랑 약간 다른 면이 있는 것 자체는 사실이죠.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입장은 일종의 이중권력 상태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당원들로부터 63%의 지지를 받았죠. 그리고 당원이거나 아니면 여론조사상으로도 그게 별로 크게 다르지 않은 63%는 압도적 지지를 받은 건 사실이지만 국회 안에서는 원내 국회의원들 같이 협의를 해서 움직이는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63% 당원의 지지는 받았지만 아직 다수의 국회의원의 영향력을 미칠 정도는 안 되고 있다. 과거 이제 우리가 똑같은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총선 이전에도 대표고 지금도 대표지만 이재명 대표의 소위 말하는 그립감이라 그럴까요?
네,
장악력의 정도는 차원이 달라지는 거라는 걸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단지 형식적으로 대표냐 아니냐와 별개로 얼마만큼 이제 그 뭐랄까 이 주도권을 갖고 있는지 당내에서 그거는 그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데 아직 한동훈 대표의 현재 상황은 63% 당원의 지지는 받았으나 원내에서는 다수파인지가 불투명한 상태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가 뭔가 현재 국면을 타개하기 위한 그 뭔가 이렇게 결단이라 그럴까요?
네,
그런 거를 어떤 거대한 어떤 그 뭔가 전환점을 마련하기 전까지는 약간 실권 있는 대표 맞아? 라는 그런 외부의 합리적 의심 그리고 또 이제 실은 의심이 아니고 객관적 사실이기도 한 거니까요. 그런 국면을 이대로 계속 가면 안 되고 뭔가 뭔지 모르지만 돌파구를 마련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남은 이슈는 계엄령 준비설 그리고 문 전 대통령 수사, 피의자 지명 뭐 그런 이야기로 오늘 이슈 마지막으로 좀 다뤄보겠습니다. 그 이재명 대표가 계엄령 준비서를 꺼내 들어서 여야 간에 이제 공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꺼내든 이 계엄령 준비서를 꺼내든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여전히 그 탄핵하고 연동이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어떤 그 탄핵 가도에 있어서 그 뭔가 음모설 같은 거를 제기하면서 마치도 지금 이런 준비를 하고 있으니 탄핵이 불가피한 거 아니냐 이런 차원의 암시와 함께 또 자기들이 추진하려고 하는 그러한 탄핵에 이러한 돌발 변수가 사전에 작동하지 못하도록 아예 그 조기 경보를 하는 측면도 있는데다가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네, 네, 네,
참 음모론도 이런 기발한 음모론이 있을까. 그리고 이거 한번 써먹어서 재미를 본 사안이에요. 그 박근혜 전 대통령 때. 그런데 사실은 그때도 뭐 기무사 계엄 뭐 운운했지만 유야무야 별일 아닌 것으로 끝나버리고 말았던 사안인데 지금 요지는 뭐냐면은 윤 대통령이 소위 충암고 출신의 별들과 함께 대통령 관저라 그랬습니까? 모여서 뭐 저녁을 했다. 제가 볼 때는 뭐 그 술을 한 잔 했는지, 근데 그거 자체를 마치 또 계엄을 위한 뭔가 그 안에서 진지한 얘기가 오고 간 것처럼 그런 식으로 정말 각본을 쓰듯 이렇게 하는 거를 보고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의 상황이 국민의 민도라든지 과거 권위주의 정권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에 누군가가 계엄을 하고 싶어도 절대 할 수 없는 정치적 환경을 가진 나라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일 뿐만 아니라요.
네,
정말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안보 전문가거든요.
네.
지금 북한이 말입니다. 만에 하나 극단적인 상황에서 정말 도발이라든지 돌출 변수가 작동을 해서 계엄이 불가피해도 지금 계엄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러니까 다른 나라하고는 다른 21세기에 거의 유일하고 매우 위험한 화약고 같은 이 지역이 바로 한반도인데, 그런 거를 지금 정치적으로 함으로써 대통령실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재명 계엄농단 대표적을 걸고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지금 민주당을 보면은 그것과 관련해서 아는 사람은 김민석과 박선원뿐이고 나머지는 다 모른다예요. 그리고 지금 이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제 발을 빼는 식의 형국이면서 그냥 우리가 경계하는 차원에서 말을 했다라는 그런 무책임한 얘기들을 하는데요.
네.
더 이상 이거를 정치적 화두 내지는 소재거리로 삼아가지고 아니면 말고식에 지금 이거 왜 이거 아니라도 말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의료 대란 얘기했잖아요. 그런 걸 가지고 정말 묘안을 제시해서 정말 완전히 손바닥을 치면서 와, 그런 정말 정책 대안이 있구나. 이걸 가지고 점수를 따야지, 이런 식의 굉장히 저급하고 후진적인 이 정치 행태의 그 소위 반복, 악순환에 민주당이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실제 뭐 계엄령은 또 국회에서 통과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회 이제 재적의원 2분의 1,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반대하면 또 이제 할 수가 없는.
해제되는 거죠, 자동으로. 네.
네네네.
지금 민주당이 172석, 그다음에 야당이 다 합쳐서 이제 192석이라는 어마어마하게 큰, 특히나 87년 민주화 이후에 여당과 야당으로 쳤을 때 가장 많은 의석을 이제 갖고 있는 거로 볼 수 있는데요.
네.
그런데 지금 민주당한테 국민들이 큰 힘을 줬는데 큰 힘을 좀 잘 쓰고 있는가라는 측면에서 좀 뭔가 민주당이 좀 잘 헤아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한동훈 대표랑 회담을 할 때 한동훈 대표가 13분 하고 이재명 대표 19분 하는데 저도 이제 영상을 봤었는데요. 한동훈 대표가 뭔가 좀 약간 자극적인 사법 리스크라든가 이런 얘기를 하긴 했죠. 그리고 우리나라 법에서는 3심제가 있는데 1심에서 나오면 그거를 마치 수용할 거냐고 물어보는 거는 좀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충분히 언짢을 수 있는 얘기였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이거를 준비한 멘트였는지 아닌지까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이제 거기서 계엄령 얘기가 나오면서 행정부 독재 같은 걸로 치달을 수가 있다, 우리나라가. 그리고 국회의원들 계엄령 같은 거 발동되면 국회의원에 대한 체포 같은 것도 있을 수 있다 해서 근데 이 전에는 이제 몇 명 민주당의 비중 있는 의원들, 뭐 사성 장군 출신도 얘기하고 국정원 출신도 얘기하고 수석 최고위원도 얘기했는데 민주당에 너무 무게감 있는 분들이 너무 근거 없는 얘기를 너무 자신만만하게 해가지고 국민들이 보기에 이게 마치 우리 과거에 그 민주당의 아무개 의원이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얘기해가지고 그 뒤로 이제 해프닝으로 끝난 적이 있었는데 민주당이 차기 수권 정당으로 보이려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한 어떤 처신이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충수가 될 수 있다, 민주당에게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아마 이제 민주당도 그런 걸 뭐 전혀 모르지 않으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약간 살짝 이제 뭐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민주당이 문 전 대통령 수사에는 이제 대책기구까지 이제 구성을 했고 김영진 의원이 이제 대책기구 위원장을 이제 맡은 것 같은데요. 추석 직후에 이제 문다혜 씨 소환에 이어서 문 전 대통령 부부도 포토라인에 서는 상황까지 갈 것인지, 문 전 대통령 수사가 몰고 올 이 정치적 파장 어느 정도로 예상을 하시는지 오늘 이 부분은 오늘 좀 시간 관계상 좀 한 1분 정도씩 들어보겠습니다.
그 추석 전후에 전직 대통령이 뭐 포토라인에 쓰든 어찌됐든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아, 이거 정치적 함의가 있다. 그러니까 추석 메뉴에 윤 대통령 부부가 올라가는 것을 뭐 사전에 막기 위해서 이런 것 아니냐 하면서 민주당이 흥분하고 맹공하는데요. 저는 뭐 그 얘기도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네네.
그렇기는 한데 그 대통령 집권 시절에 대통령의 사위가 아무 경험도 없이 게임 회사 직원 다니다가 갑자기 항공사 전무로 가가지고 연봉을 수억씩 받았는데 그 사주가 느닷없이 공공기관장이 되다가 국회의원이 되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런 얘기를 딱 들었을 때 한국 사람이라면은 심증은 가는데 하는 사람이 열에 아홉 열은 되지 않을까. 물론 이제 이거를 물증으로 얼마만큼 제시를 하느냐 그게 관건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 딸이 뭐 이 정도면 막가자는 거다 참지 않겠다 그랬는데 저는 참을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당당하면 수사받고 나 아니거든요. 내 전 남편이 그만큼의 능력이 있었다라는 제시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근데 하필이면 이 시점에 왜 이 이슈가 불거져 나왔을까 하는 이제 그런 의심하는 그런 쪽의 그 시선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2020년에 국민의힘이 고발을 해서 수사하게 된 거라는 건데요. 지금 4년 전에 한 거거든요.
네.
4년 동안 가만히 뭐 이렇게 뭐 별로 가만히 있다가 지금 저는 이거는 이 사건은 김건희 여사 물타기용 수사라고 생각이 들어요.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국민권익위원회가 실제로 뭐 300만 원을 받은 게 명백하고 여러 가지인데도 그리고 대통령은 신고도 안 하고 그래서 김영란법을 위반한 것이 너무나 뚜렷한데도 그리고 가가지고 출장 수사하고 등등 하면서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언론의 중심적으로 나오니까 거기에 물타기 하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따님인 문다혜 씨를 중심으로 하고 문재인 대통령을 이제 세우려고 하는 건데 이거야말로 제가 보기엔 역풍이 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풍이 불 가능성이 높다. 충분히 수사할 뭐 그런 이유가 된다.
아니요, 그러니까는 수사를 해서 뭐가 나왔으면 벌써 나왔을 것이고 타이밍으로 볼 때 민주당의 주장, 제가 모두에 그 말씀 드렸잖아요. 그게 일리가 있기는 한데 그 내용을 보면은 대통령의 사위라 그래갖고 느닷없이 수억의 연봉을 받는 항공사의 임직원이 된다 그러면은 한국 사람의 정서상 그리고 한국의 문화적 사회적 분위기상 고개가 갸우뚱거리는 일인 건 사실이라 이런 뜻이에요.
알겠습니다. 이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정치외전, 지금까지 최병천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정옥임 전 새누리당 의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